자, 다음에 뭐 배우고 싶은데요?
다음에 그 있잖아요, 왜 이 수준급 미드필더들은 이 백스핀을 먹여서 원바운드 됐을 때 받는 사람이 공을 받기 편하게 주는 킥이 있다더라고요. 백스핀으로. 그런 킥을 한번 좀 배워보고 싶네요. 그거는 그럼 라이너 킥과 일반 킥과 또 다른 점이 있나요? 찰 때?
아, 있어요.
뭐가 다르죠?
확실하게 있어요. 라이너 킥은 짚고 차고 보내고 일로 빠졌죠, 이렇게.
그죠?
이거는 짚고 차고 멈출 거예요.
찍어 차는 거네요, 그럼?
찍어 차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대부분 칩킥 할 때 다 탁 차고 멈추잖아요. 딱 멈추잖아요. 그거보다는 살짝 스윙을 진짜 조금 더 해주고 멈춰야 돼요. 차자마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쯤에서 차고 멈추는 거죠. 디딤발보다 앞에서.
아,
아까 우리 일반적인 킥이 여기였다면 라이너 킥은 여기였죠?
예.
이제 백스핀 킥은 아디다스 밑에.
그러면 디딤발은 똑같나요?
디딤발은 똑같아요. 이거는
라이너 킥과 똑같나요? 일반 킥과 똑같나요?
일반 킥과 똑같아요. 발이 그냥 눕혀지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
라이너 킥처럼 몸이 누울 필요는 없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일반 킥도 이렇게 도는데 회전이 덜하죠.
네. 아, 천천히 회전 먹는다.
천천히 회전 먹으면서 이렇게 가는데 이거는 진짜 차는 순간 이렇게 돌 거예요. 계속.
엄청 빠르게.
네.
회전수.
이렇게 되면 처음에는 빨리 가더라도 이제 윙 쪽에 전환킥을 해서 거의 공이 다 도착했을 때는 공이 속도가 죽기 때문에 컨트롤하기가 쉽죠.
라이너 킥이, 자, 여기가 지면이고 이게 킥하는 위치라 그러면 라이너 킥이 요렇게 날아가는 킥이다. 백스핀 킥은 요렇게 날아가지만 스핀이 뒤로 완전 빡세게 먹어서 바운드 되는 순간 공의 속도가 확 죽는, 받기 편하게 해주는 그런 정도의 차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럼 제가 또 한번 또 해봐야 되는데,
일반 킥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랑 이거랑 그냥 맞추는 부위만 다른 거지 하는 건 다 똑같거든요.
네, 차고 나서 끊어줘라.
네.
파이팅! 일어나고
아, 비슷해요. 비슷한데 어디 맞았어요?
엄지발가락 정타로 맞았어 지금.
자, 이거는 라이너 킥보다. 그렇지. Good.
오! 지금 잘 날아간 것 같아요. 오! 제가 세 번 찼는데 세 번 다 간다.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 무조건 하는 겁니다.
그렇지. 들어보세요.
자, 일반 킥은
자, 일반 킥은 시작부터 이렇게 떠요.
네.
라이너 킥은 이렇게 가죠.
따지고 보면 자,
네. 스핀은 시작부터 스핀이 먹어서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좀 상황을 설명해 주자면 라이너 킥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상황에 많이 쓰이는 킥인가요?
라이너 킥은 역습을 뭐 하프라인 쪽에 공격수가 뭐 2명, 수비 2명 이런 상황.
네.
하프라인만 넘겨놓으면 찬스야. 그런 상황에서 그냥 빠르게 때려주는 거죠.
백스핀 킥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떤 상황일 때 사용?
백스핀은 상대가 주구장창 내려와 있어. 전환해서 계속 움직임 해야 해.
계속 상대를 움직이게 해야 할 때는 아예 안 걸리게끔 높게 준다. 가장 큰 차이는 그거 두 개네요. 그럼 빠르게 역습해야 될 때 쓰는 킥이 보통 라이너 킥이고, 라인을 올려있고 상대는 쭉 내려있는 상황에서 좌우로 많이 흔들어줘야 될 때는 백스핀 킥을 많이 주고.
중학생 때부터 라이너 킥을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중학교 때 이제 축구 선수인데 이 영상을 본다, 미드필더다, 라이너 킥은 무조건 고등학교 가기 전에 마스터 해놓으시면 그 고등학교 가면 그 이상의 킥을 연습할 수 있어요. 다른 걸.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꿀팁 드리면 구독자분들 연습하실 때 멀리부터 차지 마세요. 가까이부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무조건 발에 첫 번째 맞추는 게 첫 번째예요. 맞추는 게. 두 번째, 공의 구질이 가냐, 저희가 설명한 대로 가냐.
다르게 가느냐.
세 번째가 멀리 정확하게.
자, 저희 영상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뭐 또 모실 수 있으면 또 다른 스승님을 모시고 뭐 슈팅이든 뭐 프리킥, 후리킥이든, 자, 후리킥이든 그런 강좌 영상을 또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리킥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말이야.
자, 올라운드와 축하세TV 모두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미고.